2015년 9월 8일 오전 6시 40분경 경기도 부천시 송내역 근처 로타리에서 횡단보도를 건너던 중년 여성이 차에 치여 쓰러졌습니다. 사고를 목격한 한 군인은 주저없이 자신의 차를 갓길에 세우고 현장으로 달려가 사고를 당한 여성을 인공호흡을 하기 위해 응급처치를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응급처치는 신호를 무시하고 달려온 트럭에 의해 더 이상 계속할 수 없었습니다. 신호를 무시하고 과속으로 달리던 트럭이 돌진해 정연승 상사와 교통사고를 당한 여성 사고 운전자 셋을 들이받았고, 정연승 상사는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끝내 아내와 8살, 6살의 어린 두 딸의 품으로 살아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특전사 부사관 정연승 상사가 교통사고를 당한 여성을 구하려다 세상을 떠난 사실이 알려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의 죽음을 안타까워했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세상을 떠나고 난 이후에 그가 살아생전에 말없이 베풀고 있었던 선행이 알려져 보는 이들의 마음을 숙연하게 했습니다. 정연승 상사는 특전사로 군 생활을 하면서도 2000년부터 부대 인근 장애인 시설과 경기도 시흥의 양로원을 찾아 목욕, 청소, 빨래, 식사 등을 도우며 어르신들과 정을 나눴고 결식아동과 소년소녀 가장돕기에 나서 결식아동을 위해 부천 도원초등학교와 부천 여자중학교에 각각 매월 10만원씩 후원을 해왔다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우리들 마음을 더 아프게 했었습니다. 육군 특수전 사령부 구공수여단 소속이었던 고 정연승 상사가 군생활을 하면서 봉사활동을 하기란 쉽지 않은 일인데도 틈만 나면 장애인 시설과 양로원을 찾아 굳은 일을 마다하지 않고 봉사활동을 해왔으며 자신도 생활하기 힘든 빠듯한 봉급에서 매월 20만원을 떼어 소녀 가장을 후원했다니 가슴이 뭉클해집니다. 정연승 상사는 힘들고 어려워하는 작업들을 앞장서 해내고 무술 유단자로 체력 단련 교관 임무를 맡은 열정적인 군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장애인 시설과 양로원 등에서 목욕과 청소, 봉사활동을 하고 소년소녀 가장을 도와온 마음 따뜻한 군인이었습니다.
고교시절 가난한 집안 형편 때문에 누나에게 대학을 양보하기도 했던 고 정연승 상사, 마지막 순간까지 타인을 돕는 일에 주저없이 나섰고 헌신 희생의 본분을 다한 특전사 고 정연승 상사, 당신의 아름다운 희생정신은 빛날 것입니다. 마지막 순간까지도 늘 그래왔듯이 하늘나라에서 남들을 돕고 계실 거라 믿습니다. 자랑스러운 특전사 고 정연승 상사님께 마음을 다해 경례를 올립니다. 단결! 들으셔서 고맙습니다.